다이어트를 하다 보면은 결국엔 살이 빠지고 나서 사람들이 그거를 유지하기 위해서 엄청 노력을 하는데, 그러다가 결국에 방심을 하면은 다시 살이 이렇게 급격히 불어나는 경우가 생겨요. 흔히들 이제 요요현상이라고 하는데, 요요현상은 도대체 왜 오는 거고 요요현상이 안 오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요요현상 자체의 간단한 설명을 드리면, 우리가 이게 단기적인 다이어트를 할 때 음식을 극도로 많이 제한을 해요. 평상시 먹던 양보다 엄청 제한한단 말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체중 감량이 너무 잘 이루어져요. 근데 그 제한한 양을 평생 먹고 살지 않은 이상 일반인이라면 요요는 반드시 와요. 거의 90%가 아니 100%가 요요가 올 거야. 근데 운동 상급자라면 그런 이 요요를 안 겪을 만한 자기만의 노하우나 방법이 있기 때문에 요요란 단어를 쓸 수가 없지. 그래서 지금부터는 요요 현상 자체를 안 겪는 세 가지 사례를 설명드릴게요.
네.
첫 번째는 운동 수행 능력을 길러라. 운동 수행 능력이 없는 초보자는 음식적인 제한으로만 살을 빼기 때문에 요요가 반드시 와요. 근데 운동 수행 능력은 단기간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수행 능력이 길러짐에 따라 각종 식습관과 생활습관이 같이 개선되기 때문에 요요가 올 수 없어요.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각종 다이어트 관련된 제품을 먹고 살을 빼지 마라.
두 번째.
이것 또한 단기적인 성향이기 때문에 그거 먹을 때뿐이야. 그럼 다시 집에서 먹는 밥을 먹는 순간 요요가 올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멀리 갈 수 없다는 거죠.
네.
효과에 대한 이 지속적인 부분이.
네.
세 번째, 다이어트를 너무 단기간을 잡지 마라.
세 번째.
다이어트를 단기간 잡으면은 뭐 내가 할 수 없는 부분까지 너무 하려고 하다 보니까 건강도 상하지만 다시 기간이 끝난 즉 요요가 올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 세 가지만 주의하시면 요요현상 없이 건강한 다이어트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상.